그러면 빨리 죽는 방법도 있어요?
빨리 죽는 방법이요? 빨리 죽고 싶어요?
죽어야 해. 아, 나 죽는 거 싫은데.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조윤서요.
저는 임경희예요. 몇 살?
8살이요. 1학년.
8살, 1학년이에요.
네. 선생님은 어떤 일 하는 분이세요?
작년까지 윤서처럼 초등학교 다니는 학생들 가르치다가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일을 해요.
우리 담임 선생님이 어릴 때 한 친구가 죽어가지고 책상에다가 카네이션 하나씩 다 올려놨어요.
아, 선생님이 어릴 때 그런 일이 있었대요?
네. 네, 그때 차도에서 친구랑 같이 놀다가 집으로 가려고 그럴 때 그때 차에 치였대요.
그 이야기 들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
뭔가 슬펐어요.
슬펐어요. 윤서는 지금까지 누군가가 돌아가셨다거나 그런 일이 없었어요?
할머니가 있으면 할아버지도 있잖아요.
네, <laughs> 그렇죠.
그러면 할아버지가 누워서 떡 먹다가 목에 걸려가지고 수술해도 잘못돼가지고 죽었대요.
네.
모든 사람이 다 죽어요? 안 죽는 사람도 있어요?
아, 윤서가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 언젠가는 다 죽을 것 같아요?
300살 다 살면 좋겠다.
아, 윤서가 생각하기엔 300살까지 살면 좋겠지만 왠지 죽을 것 같다.
네. 네.
선생님이 지금까지 살면서 보니까 생명이 있는 것들은 다 죽더라고요.
다요?
네. 놀랐어요?
다른 걸로 뭐 어떻게 죽는지 궁금해졌어요.
네. 아, 사람들이 어떻게 죽나? 윤서는 어떻게 죽는 거 봤어요?
볶아서 먹어서 있잖아요.
아, 맞아요. 독이 든 음식을 먹고도 죽을 수도 있죠. 전쟁으로도 죽고 먹을 게 없어서 죽기도 한대요.
먹을 걸 사면 되는데
네. 왜 먹을 게 없나 궁금하죠. 근데 우리는 먹을 게 많이 있고 나가서 살 수 있는데 아주 가난한 그런 나라에 사는 어린이들이 많이 있어요.
네. 그러면 빨리 죽는 방법도 있어요?
빨리 죽는 방법이요? 빨리 죽고 싶어요?
빨리 죽지 않으려면 그렇게 행동하면 만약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 행동을 안 하게요.
잘 먹고 잘 자고 그렇지 못했을 때 병이 생기기도 해요, 대부분은. 그런데 그런 걸 다 잘했는데도 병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70, 80세 될 때까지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는 어른들이 갑자기 50세에 죽기도 해요. 그래서
병원 가면 알 수 있는 거.
병원에 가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내가 언제 죽을지는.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하지도 않았는데 자기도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이유로 갑자기 죽기도 해요.
아이들이 어른보다 빨리 죽을 때도 있나요?
선생님이 알고 있는 어떤 아이는 머리에 암이 생겨가지고 죽기도 했어요. 선생님이 학교에 있을 때 어린인데 위험하게 높은 데서 뛰어내린 거예요. 상처가 너무 커가지고 병원에서 수술을 못했어요. 나 수영 잘해. 나 여기서 저기까지 건너갈 수 있어. 그리고 갔는데 물에 빠져서 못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어른들이 귀찮게 하고 간섭하는 것 같지만 어른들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갑자기 죽는 일은 아주 드물기 때문에 미리 걱정 안 해도 돼요.
죽으면 하늘나라로 간다는데 진짜 하늘나라가 있나요?
근데 하늘나라 갔다는 말은 두 가지예요. 죽었다는 말을 충격을 덜 받게 하려고 사람들이 하늘나라 갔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살다가 죽으면 영혼이 빠져나간다고 그러거든요. 혹시 윤서 애벌레가 나비 되는 거 봤어요?
네.
오, 애벌레가 나비 될 때 애벌레였던 몸을 다 벗고 거기서 빠져나와서 나비가 날아가죠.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이 땅에서 사는 것은 애벌레와 같은 거다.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그렇게 하늘나라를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엄마랑 아빠가 하늘나라 가면 엄마랑 아빠가 저를 지켜볼 수 있나요?
선생님도 할머니를 되게 좋아했거든요. 할머니가 선생님 8살 때까지 키웠어요. 가끔 할머니 생각이 나요. 선생님을 위해서 맛있는 거 만들어줬던 때, 그리고 선생님 옷도 만들어줬거든요. 할머니는 지금 선생님 옆에 안 계시잖아요. 그런데 할머니 생각이 나고 할머니가 나를 사랑하는 게 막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아, 할머니가 하늘나라에서 나를 지켜보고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선생님도 갔다 와본 사람을 못 만났거든요. 그렇지만 하늘나라 있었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하늘나라가 없으면 어디로 가요?
네. 선생님도 죽은 사람을 못 만나봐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나도 아직 몰라요.
죽어야 해. 아, 나 죽는 거 싫은데 궁금해요.
싫은데 궁금해요. 저도. 윤서는 죽음이 뭐라고 생각해요?
저는 죽음이 슬픈 거라고 생각해요. 사람이 죽으면 다시 태어날 수 있나요?
윤서는 다시 태어나면 뭘로 태어나고 싶어요?
저는요, 다시 태어나면 예쁜 꽃으로 태어나고 싶어요.
어린이? 아, 그래요? 그럼 선생님도 꽃으로 태어날게요.